안녕하세요, Rabbitgumi입니다. 구십 년대에 엄청난 인기가 있었던 만화 슬램덩크의 극장판 애니메이션이 돌아왔습니다. 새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왔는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유튜브나 블로그에 리뷰를 올리고 있죠. 아마 모두 비슷한 감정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화는 구십 년대의 감성이지만 현재에도 그 감정을 계속 느낄 수 있죠.
우린 할 수 있다.
오늘은 더 퍼스트 슬램덩크의 감상평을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만화책에 엄청난 팬이었고 수도 없이 만화를 돌려봤었는데요.
제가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건 농구뿐이었어요.
실제 농구하는 것도 엄청 좋아해서 거의 쓰러지기 직전까지 농구 코트에서 공을 던지고 시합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태섭군, 여긴 태섭군의 무대입니다.
그만큼 농구라는 스포츠가 저에게는 큰 의미가 있는데요. 아마 다른 삼, 사십 대들도 똑같은 감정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주인공 강백호를 중심으로 서태웅, 정대만, 채치수, 송태섭 등의 북산고 멤버들은 영원히 우리 편이죠. 원작 만화는 농구를 전혀 할 줄 몰랐던 강백호가 조금씩 농구에 눈을 뜨고 실력을 갖춰가는 과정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이런 성장 스토리가 굉장히 흥미롭게 펼쳐졌습니다. 여기에 엄청난 천재 루키 서태웅과 삼 점 슈터 정대만, 그리고 고릴라 센터 채치수, 부주장 가드 송태섭, 이런 선수들이 속해 있는 북산이라는 팀이 굉장히 어, 흥미롭게 담겨 있습니다. 이런 멤버들이 유기적으로 화합해가는 이야기도 굉장히 재미있게 포함이 되어 있죠. 저는 슈터 정대만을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그래서 늘 삼 점 슈터를 굉장히 좋아했었습니다. 현실 농구에서도 문경은 선수 같은 삼 점 슈터를 굉장히 좋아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대만의 서사를 굉장히 좋아했고 지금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번 더 퍼스트 슬램덩크는 송태섭을 주연으로 하고 있어요. 원작에서는 송태섭의 서사가 상대적으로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는 조금 덜 다루어졌기 때문에 송태섭의 과거를 조금 더 보여주면서 원작의 마지막 경기인 북산과 산왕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송태섭의 이야기와 산왕전을 교차로 보여주게 되는데요.
우린 할 수 있다.
이게 조금은 흐름을 깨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이야기가 덧붙여지지 않았다면 과거의 이야기를 한 번 더 반복하는 것처럼 보였을 것 같아요.
제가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건 농구뿐이었어요.
그래서 송태섭의 새로운 서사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고 그게, 그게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태섭군, 여긴 태섭군의 무대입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농구할 때의 질감과 분위기를 정말 잘 살렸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 과거에 제가 농구할 때 느꼈던 공 튕기는 소리, 그리고 운동화 끌리는 소리, 그리고 공이 들어갔을 때 그런 마찰음 같은 것들이 굉장히 훌륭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경기를 할 때, 그리고 일 대일 대결을 할 때의 그런 소리나 이런 색감들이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어서 생동감을 느낄 수 있고요. 무엇보다 엄청난 강적으로 묘사된 산왕이라는 팀과 맞서는 북산 멤버들의 모습도 굉장히 흥미롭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번 영화에서는 송태섭을 주인공으로 조금 더 송태섭의 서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거의 서사와 경기 장면을 같이 교차로 보여주면서 송태섭 자체를 굉장히 무척 흥미로운 캐릭터로 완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원작의 결과를 다 알고 있죠. 산왕전의 결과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경기가 어떻게 될지는 영화를 보면서는 예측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건 농구뿐이었어요.
그런 느낌으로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손에 땀을 쥐면서 보게 만듭니다.
태섭군? 여긴 태섭군의 무대입니다.
약팀이 꺾이지 않고 계속 도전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죠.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현재 유행하고 있는 말과도 딱 맞아 떨어지는 영화예요. 무엇보다 슬램덩크의 팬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영화입니다. 저도 굉장히, 저도 팬으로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봤고요. 완전하게 추억의 감정을 떠올리면서 영화를 보게 만듭니다. 과거에 보던 캐릭터들이 영상으로 아주 깔끔하게 옮겨졌으니까요. 하지만 슬램덩크를 잘 모르는 사람들도 이 영화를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농구 경기를 보는 듯한 느낌으로 경기 장면이 묘사되고 있으니까요. 일종의 스포츠 영화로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작을 그렸던 이노우에 다케히코 감독은 이 영화를 연출하게 되면서 완전히 이 작품을 자신의 작품으로 만들었는데요. 실제 성우의 연기 톤까지 본인이 선택을 하면서 온전히 자신만의 작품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원작에 많이 포함되었던 유머는 다소 줄었고요. 조금 더 진지하게 경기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성우의 연기 톤을 선택하는데 이제
제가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건 농구뿐이었어요.
과거의 티비 시리즈나 극장용 애니메이션의 성우들은 조금 더 과장된 연기를 했다면 이번 애니메이션에는 조금 더 과장하지 않고 진지하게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긴 태섭군의 무대입니다.
이 영화를 제작을 결정을 하고 완성을 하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 정도 완성도라면 팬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봐야 되겠어요. 그만큼 시간을 투자를 했고 굉장히 공을 들여서 완성도 있는 작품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지난 화요일까지 한국에서는 사십만 명이 이 영화를 봤습니다. 여전히 많은 관객들이 찾고 있고 특히 삼, 사십 대 남성 관객들이 많다고 하죠. 아직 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극장에서 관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삼, 사십 대 남자들이 아니더라도 여성분들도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가족들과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보고 굉장히 재미있는 농구 경기를 보셨다고 생각이 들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화는 더 퍼스트 슬램덩크였습니다. 제 Rabbitgumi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 브런치에 오셔서 여러 영화 리뷰들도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일요일 전달되는 영화 이야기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서비스도 있으니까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